오늘은 8월 2일 목요일 밤 11시 44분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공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는 이렇게 어제 공부를 했음을 알려드리고 어제 이제 올라간 다이어리 영상에 댓글로 공지를 했지만 저희 집이 정전이어서 슬렌지를 찍기가 조금 어려운 환경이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영상을 찍지 못했고, 날짜를 잡고, 타이머 2분 15초를 맞추고 공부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English in a minute. A breeze oh, the breeze. A What do you think, what do this, you think American this American idiom means? Shoot, shoot the breeze. Is this about, is this about hunting air. air? I'm going to I'm the beach, to the beach, beach so with my. I sort of decided to just hang out and, and shoot the, the so breeze. I have a green I think bees relaxing on the beach and shooting the breeze on the, with good friends. This friction comes from the, west. From the old west. Cowboys, cowboys fired will fire in the guns near air and, air and, air. and nothing just for fun. These days shooting the breeze, shooting breeze actually. actually has nothing to do with shooting guns. If you say you are shooting the breeze, you are talking about things that are not very deep or important. And that's English in a minute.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An iceberg is a large mass of ice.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Is this about hunting air? I'm going to the beach with my friends. I'm so excited to just hang out and shoot the breeze. Sounds like a just hang out and shoot place. the breeze. Nothing is relaxing on the beach. and shoot the breeze with good friends. Would fire their guns in the air at nothing, just for fun. These days, shooting the fire the gun actually has nothing to do with shooting guns, nothing, just for fun. Oh. This is oh. from, well, from the old West, West when cowboys would, would fire guns their guns in, air, in the air. 오늘의 공부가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은 Shoot the Breeze Shoot the Breeze라는 표현인데 되게 뭔가 중요하지 않고 막 무겁지 않은 그런 거를 뜻하는데 카우보이가 그냥 허공에다가 총을 쏘는 뭐 그런 놀이? 그런 유의를 즐겼나 봐요 거기서 이제 유리한 표현인데 카우보이 문화라서 저는 오늘 표현은 좀 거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공부를 이렇게 끝냈고 참고로 어제 배운 표현은 tip of the iceberg라는 표현인데 빙산의 일각 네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이 표현을 왜, 미국에서도 쓰는구나 미국에서 온 표현인가? 오 신기했어요 하긴 우리나라에는 빙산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 표현이 외국에서 온 표현일 수도 있겠다. 어제 뒤늦게 좀 생각을 하게 됐고. 어쨌든, 오늘 60일째입니다, 여러분. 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세줄 남았, 세 줄? 네, 거의 세줄 남았어요. 대박이죠. 한 달만 하면은 이 챌린지도 끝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수 있지? 신기하다. 그래서 오늘 공부도 이렇게 끝이 났고요. 오늘은 제 방이 너무 더워서 계속 집에 와서 계속 거실을 했었는데, 거실에서 누우면서 아무튼 스릴러를 드디어 읽기 시작했고요. 참 여름과 잘 어울리는 그런 책이 아닌가 싶은데, 여기 이렇게 책 등으로 표시한 만큼만 읽었는데, 그 이제 작가분인 이다혜 작가님의 스릴러 덕질 기록, 같은 느낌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스릴러를 많이 읽으셨어요. 그렇게 스릴러를 많이 읽게 된 배경에는 뭔가 작가님이 어린 시절, 사회 분위기가 좀 한, 단단히 한몫을 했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네, 되게 저랑 약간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 어린 시절에 대한 서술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야구를 좋아하시는데, 저도 한때 야구를 참 좋아했기 때문에, 막 되게 흥미로웠어요. 26쪽에 이렇게 되게 긴 각주가 있거든요? 각주가 이렇게 긴 것도 신기한데, 너무 재밌어서 더 신기했어요. 음. 조금 읽어드리면, 1994년은 사건이 많은 해였다. 일단 기록적으로 묻어웠던 해였다. 나는 고등학교 2학년으로 여름 내내 학교에서 자율학습을 해야 했는데, 교실에 에어컨은 당연히 없었고, 선풍기가 두대두대 있어, 선생님들이 더워서 수업 대신 자율학습을 하자고 한 여름이었다. 아, 지금, 지금 날씨가 1994년이랑 많이 비교되고 있잖아요. 네. 와, 지금 날씨를 선풍기 두 대로 거치라고 하면 진짜, 진짜 눈물 날것 같은데, 와, 되게 와닿는 서술이었고요. 그리고, 이 해에는 이후역의 퇴마록이 출간되었고, 드라마 서울의 달이 방영되었으며, 애니메이션 라이온킹이 개봉했고, 박경리의 토지가 완간되었다 오. 문화적으로 어마어마한 사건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걸 올해로 치환하면 뭐가 있을까요? 올해 되게 핫한 드라마, 라이프온 마스? 뭔가 라이프온 마스에다가 올해를, 올해로 이렇게 치환하면 좀 비슷한 느낌이려나? LG 트윈스는 이른바 신바람 야구와 신인들에 대한 활약에 힘입어 수많은 소녀 소년을 야구 팬으로 끌어모아 미래의 비극의 토대를 다졌다. 맨날막 야구 팬들이 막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야구에 빠져들고 그리고 한번그 야구 팀을 정하면은 그 야구 팀을 바꾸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와, 그 팀이 야구를 못하는 시기가 있어도, 어, 욕하면서 어떻게든 보게 되는, 네, 뭐 그런 팬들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네, 이 부분이 되게 야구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되게 공감이 갔고요. 그리고 이시기에는 되게 안 좋은 사건들도 많았대요. 성수대구 붕괴사고, 충주호 유람선 화재사고, 지존파 사건 역시 94년의 일이었다. 서강대 총장인 박홍 신부에 의한 주사파 파동도 이해 있었다. 뭐그 이런 뭔가 사회적인 굵직한 이슈들이 94년에 발생을 했대요. 그래서 작가님이 스릴러를 읽게 된 것도 이런 사회 사건들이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제 초반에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을 더 읽어보고 좀 저도 한번 스릴러 장르에 대해서 얘기를 해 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읽어 보겠습니다. 제가 비밀에서 대본집을 샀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왔어요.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주말에 또 읽어 줘야죠. 아, 진짜 너무 좋아. 이렇게 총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저 드라마 참 좋아하지만 대본집을 사는 거는 난생 처음이네요. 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니까, 작가님 친필 메시지와 사인도 있고, 음 너무 신기하다. 우와. 역시, 비밀의 숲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게, 5세나 발행됐어요. 첫판 1에 발행한 지 이제 1년이 돼가거든요? 1년 안에 5쇄나 발행했다니 얼마나 이 드라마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저는 얼마나 뒤늦게 읽다고 했는지 <laughs> 실감을 할수 있겠네요. 그래서 또 작가의 말, 그리고, 네, 작가의 말부터 해서 이제 1회부터 8회까지가 일권으로 있고 프롤로그가 있는데 이게 되게 뭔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이 편은 짜자잔. 저이 사진 너무 좋아요. 해 이거 그 되게 초반 홍보용 사진인데 여기 배두나가 너무 멋있게 나와서 너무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9회부터 16회까지가 이 권에 있고 맨 밑에 작가 인터뷰가 있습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작가 인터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본격적인 비밀의 숲 덕질을 시작했다는 그런 이야기고 이 택배 박스를 열어가지고 보는데 와 나는 진짜 덕질이라는 <laughs> 그 뭔가 행위에서 벗어날 수가 없구나. 뭐 어떤 것의 덕질을 끝내면은. 또 얼마 안 있어서 새로이 덕질할 것이 찾아오는구나, 혹은 내가 찾아가는구나. 정말 이 고리는 원으로 영원히 이어지는 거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언젠간 덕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내 네, 네, 생각이 들어요. 좀 그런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고 얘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내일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열대야이지만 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뵈요. 안녕, 안녕.